지금 와이프랑 결혼까지 성공하지 않았나 <laughs> 생각하는 게 이 X5 차량의 덕분이지 않을까라고 해서. 안녕하십니까, 도이치모터스 성수전시장의 권정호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비엠더블유의 대표 모델 중에 하나인, 그리고 외계인이 만든 차량이라고 하는 시리즈 중에 에스유브이의 대명사인 BMW X5 차량입니다. 어, 정확히는 이제 아마 많이들 들어보시기도 했을 것 같은데 비엠더블유에서는 솔직히 에스에이브이라고 많이 합니다. Sports Activity Vehicle인데 보통 저희가 알고 있는 거는 에스유브이라고 해서 Sports Utility Vehicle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비엠더블유는 왜 에스에이브이라고 하냐면 원래 에스유브이들은 frame body를 사용하는 차를 에스유브이라고 했습니다. Frame body가 뭐냐면 H 모양의 밑에 프레임이 하나 있고 그 위에 이제 사람이 탑승하는 공간을 올린 그런 구조의 차량인데, 제가 관련된 사진을 한번 띄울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근데 이제 비엠더블유에서 최초로 만든 게 뭐냐면 세단들과 같은 방식인 모노코크 형태의 에스유브이를 만들어서 그거를 에스에이브이라고 칭한 게 에스에이브이의 시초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많은 분들이 대부분 타시는 에스유브이가 실은 비엠더블유에서 최초로 만든 에스에이브이의 모노코크 방식의 차량을 타고 계십니다. 물론 지금도 이제 몇몇 차량들은 frame body 방식이 남아있긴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지프 랭글러도 있고, 그리고 지바겐 차량도 있고요. 그리고 국산차에서는 모하비 차량도 frame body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원래 에스유브이의 특징이 frame body와 low gear라고 해서 예전 차량들 보면 기어봉이 두 개가 있었는데 한쪽은 변속기를 조작하는 거, 한쪽은 이제 low gear, 낮은 기어로 바꾸는 게 있었는데 원래 그 두 개가 존재하고 있는 차들을 에스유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은 원래 frame body와 low gear가 장착된 차량들을 에스유브이라고 했었고, 비엠더블유가 처음으로 세단에 있는 모노코크 방식과 low gear를 제거한, 어떻게 보면 이제 많이들 이용하시는 세단을 에스유브이로 만든 게 에스에이브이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차량의 시초가 바로 이 X5 차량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엑스 파이브는 왜 그렇게 유명하지? 그래서 출시됐을 때 왜 이렇게 엄청난 반응을 얻었지? 라고 하시는 게 기존에 없던 방식을 새로 만든 차량이다 보니까 그런 장점들에 많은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승차감적인 면에서 관련돼서 좋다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그런 이유도 이 모노코크 body의 에스에이브이의 원조가 엑스 파이브다 보니까 그런 이유도 있다고 봐주시면 좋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돌아와서, 어, 비엠더블유에서 에스에이브이가 어떤 차량인지 이제 설명을 한번 해드렸는데, 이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은 엑스 파이브에서 가장 끝판왕인 X5 엠 육십 아이 차량입니다. 차량의 엔진 같은 경우에는 팔 기통 사천사백 씨씨 엔진이 들어가 있고, 기존 모델 대비해서 가장 큰 차이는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되면서 연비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차량의 마력 같은 경우에는 오백삼십 마력, 그리고 토크 같은 경우에는 칠십육이 넘어가고요. 그리고 제로백 같은 경우에는 이 큰 덩치의 차량이 사 점 삼 초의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근데 더 대박인 것은 바로 연비입니다. 제가 예전에 에프텐 엠 파이브 차량을 운행을 했었는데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내 연비 기준으로 제가 봤을 때 아마 한 삼, 사 킬로미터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 X5 엠육십아이를 운행해 봤을 때 측정을 해봤는데 시내에서 거의 팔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사이 연비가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옛날 차량들이 이천 씨씨에 버금가는 연비를 자랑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팔 기통 차량을 구매하실 때 이제 고-, 걱정하시는 게 연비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 연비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이점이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파이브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에어 서스펜션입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에스유브이들이 굉장히 많지만 뭐 예를 들어서 몇몇 차종들이 있죠. 근데 BMW X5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SUV 중에서는 제가 봤을 때 승차감이 좋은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더 좋은 차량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차량들은 아마 얘만큼 퍼포먼스를 내주지 못할 겁니다. 보통 대부분의 분들이 엑스파이브를 처음 운행을 했을 때 이 큰 크기에 정말 이런 퍼포먼스가 나온다라는 것에 가장 많이 놀라시는 요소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좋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걱정 많이 하시는 게 에어 서스펜션의 내구성에 대해서도 걱정을 많이 해주십니다. 제가 처음 일할 때 한 십이 년 전이죠. 그때는 보통 이제 이런 말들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엑스파이브를 타시는 분들이 십만 킬로미터가 이제 좀 넘어간다라고 하시면은 아, 슬슬 서스펜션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저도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 출고하신 분들 차량을 보면은 십만 킬로미터가 넘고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타신 분들도 있지만 에어 서스펜션이 확실히 내구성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플래그십 차량이긴 한데 경쟁 브랜드 차량은 최근에 뉴스 나왔더라고요. 앞에 서스펜션이 주저앉는 문제가 거의 대부분의 차량이 나온다고 해서 그런 뉴스를 접하시고 어, 이 차량도 에어 서스펜션이라 좀 걱정되는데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희 BMW X5 차량은 전혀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엑스파이브의 또 하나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죠. 바로 이 clamshell 방식의 트렁크입니다. 저도 예전에 X5 사십아이 차량을 탈 때 가장 만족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어떠한 부분에서 그러냐면 보통의 차량들이 이쪽에 턱이 있다 보니까 짐을 실어서 넣을 때 들어서 이렇게 놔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걸쳐 놓고 쑥 밀기만 해도 되다 보니까 굉장히 편리한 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제 지금 와이프랑 연애 시절에 이 한강이라던가 바닷가 같은데 차량을 이 트렁크 쪽을 세워놓고 여기에 앉아서 데이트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어, 이 clamshell 밑에 선반 같은 경우에는 최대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지지가 가능하다 보니까 성인 두세 명 정도 앉아도 이게 뭐 부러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튼튼합니다. 저는 이 차량을 운행하면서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게 이쪽에 이렇게 앉아서 바다를 보면서 둘이 얘기하고 커피 같은 거 놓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아, 정말 이만한 카페가 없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지금 와이프랑 결혼까지 성공하지 않았나 <laughs> 생각하는 게 이 X5 차량의 덕분이지 않을까라고 해서 저는 이 부분을 굉장히 좋아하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짐을 실으실 때 조금 편하게 실으실 수 있게 버튼을 누르면은 트렁크 lid 부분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사 센티미터 정도 내려가는데 이게 어떤 큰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무거운 짐을 들어서 올릴 때는 요 조금의 차이도 굉장히 영향이 크다 보니까 아마 그 부분에서도 확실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엑스파이브의 장점 중에 하나가 차량을 고민하실 때 옵션적인 고민이 없다라는 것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비엠더블유에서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옵션들은 다 들어간 풀옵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또 하나의 경쟁 브랜드인 이제 국내 업체죠, 제땡시스 같은 경우에는 어, 차량 가격이 얼마네? 라고 해서 고르다 보면은 옵션이 거의 몇 천만 원이 더 들어갑니다. 차량을 구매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옵션을 넣다 보니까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고 이거 안 넣으면 아쉬운데 하다 보면 예산을 훌쩍 넘어가게 되지만 BMW X5 같은 경우에는 그냥 트림, 엔진 방식만, 그리고 이제 오 인승이냐 칠 인승이냐 그런 거 정도만 정해 주신다면은 옵션은 다 풀옵션이라 그런 고민에 있어서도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세븐 시리즈랑 비교하면은 뒤쪽에 뭐 모니터라던가 아니면 공조기를 조작하는 이런 패널이라던가 그런 거 차이 빼고는 거의 옵션이 똑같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옵션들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심지어 키 없이 핸드폰만으로도 키 역할을 하는 디지털 키 플러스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좁은 공간에서 차를 빼고 넣고 하기 쉬운 리모트 컨트롤 파킹 기능도 핸드폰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관련돼서는 제가 영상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위에 링크를 한번 눌러서 참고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운전석에 한번 앉아봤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X5 사십아이 차량을 운행하면서 굉장히 좋았던 점이 확실히 시야가 굉장히 넓고 이 차량의 본넷의 캐릭터 라인이 굉장히 뭔가 근육질적이다 보니까 어, 정말 내가 도로에서 그 맹수가 되어서 다른 차량들을 잡아먹으려고 달려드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받아서 굉장히 든든한 것도 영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엑스파이브에서 가장 좋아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A필러의 각도였습니다. 저는 이 A필러의 각도가 좀 누운 차량들보다는 좀 서 있는 차를 좋아하는데, 너무 서 있으면 오히려 또 풍절음이라던가 아니면 약간의 이런 퍼포먼스에서 손해가 있지만 딱 적당한 각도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도 굉장히 설계를 잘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량은 X5 엠육십아이다 보니까 스피커 같은 경우에도 바우앤 윌킨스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서 뭐 차량의 퍼포먼스면 퍼포먼스, 승차감, 옵션, 그리고 심지어 귀까지도 즐겁게 해주는 굉장히 좋은 옵션이라 어, 나는 정말 모든 거를 충족하는, 더 이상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없는 차량을 구매해서 오래오래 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X5 엠육십아이가 굉장히 만족스러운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곧 전기차로 변해가고 있는 시대에 마지막 브이에잇이잖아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때 아니면 이제 더 이상 브이에잇은 타볼 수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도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평생토록 기억에 남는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X5 차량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면서 비엠더블유에서 에스에이브이가 어떤 거를 얘기하는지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BMW 같은 경우에는 타 브랜드하고 다른 특징 중에 하나가 타 브랜드에서 쓰지 않았던 기술이라던가 새로운 방식을 계속 개발하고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쪽에서는 원페달 주행도 아이쓰리를 통해서 비엠더블유가 최초로 개발을 한다는 등 이런 기술적인 면에서 혁신적인 기능을 내놓으려고 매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대부분의 분들이 타고 계시는 이 에스유브이들은 아마 모노코크 바디의 에스유브이일 텐데, 현대, 현재 시대 S, 현재 시대 에스유브이의, 현시대 에스유브이의 아버지 같은, 할아버지 같은, 시조새 같은 존재가 바로 이 X5 차량이라 나는 정말 뭔가 이런 오리지널의 상징성이 있는 차량을 갖고 싶다. 그리고 제일 큰 장점은 X5를 구매하시면 아마 주변 사람들이 다른 차 놔두고 왜 이 차 샀어? 라는 얘기를 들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뭐 외계인이 만들었다고 할 정도로 깔 게 없는 장점을 가진 차량이니까요. 많은 유튜버들도 그렇고 리뷰어들도 그렇고 여러 매체에서도 나와 있는 얘기라 익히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인기 차량이다 보니까 지금 대기도 굉장히 많지만 또 비엠더블유가 이런 혜택을 또 안 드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구매 혜택들도 굉장히 좋다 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꼭 저에게 연락 주셔서 만족스러운 차량 구매가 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